사건 폐지 조례안이 헌법과 교육기본법 등의 근거를 둔 인권을 보장받을 권리를 전면적으로 부정한 것으로 법률에 위반되며 학생인권교육센터와 학생인권옹호관이라는 행정기구를 폐지하는 내용을 담고 있어 주민조례법 제4조에 따라 애초에 주민조례로 제한할 수 없는 것임에도 이를 심사할 의무가 있는 피고 서울시 의회장이 만연히 이 사건 조례안을 수리 발의한 행정처분이 무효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애초에 근거 법률상 요건을 갖추지 못하여 각하되었어야 하는 이 사건 폐지 조례안을 그동안 무리하게 표결에 붙이려고 하였고, 심지어 행정소송이 진행 중임에도 이번 11월 정기회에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권을 존중받는 사람이야말로 다른 사람의 인권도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교육부가 내놓은 학교 구성원 권리와 의무에 관한 조례 예시안, 학생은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공부 열심히 하면 상급 학교 진학 잘하도록 도와주고 보호해주겠다. 학부모들은 학교에 고분고분하면 학생 교육 정보를 잘 제공해주겠다. 선생님들은 정치 중립 잘 지키고 성직자처럼 지내면 학부모 민원 차단해주겠다. 그리고 더 가관인 것은 서로 싸우지 말고 상호 존중하는 학교의 날이라는 기념일을 운영하라고 합니다. 왕이 신하에게 내리는 훈시 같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총선 득표활동과 학생 인권에 대한 공격을 악용해서 시민 간의 혐오 싸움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지난 1년간 학생인권조례 지키기를 지지해왔던 민주당이 무엇을 더 얻겠다고 야합했는지 모르지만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을 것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수 의석을 차지하거나 보수 성향의 교육감이 당선된 일부 지역에 보수 세력까지 가세해서 학생인권 조례를 폐지하거나 후퇴시키려는 시도가 연달아 일어났습니다. 급기야 올해 여름 초등교사의 안타까운 사망 사건을 두고 그 원인을 난데없이 학생인권을 대놓고 후퇴시키는 교육부 생활지도 고시로 구체화돼서 여름방학이 끝나자마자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학생인권 조례가 제정된 지역에서 학생인권 침해 비율이 조례 제정 이전보다 줄어들었다는 조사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서울시 학생인권 조례는 없앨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학생인권 조례를 없앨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학생인권 조례 폐지는 주민조례 발안으로 청구할 수 없는 사항입니다. 주민조례 발안 규정을 보면 행정기구를 변경하는 내용은 주민 발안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2019년 헌법재판소는 이미 차별 혐오 표현을 금지한 서울시 학생인권조례를 합헌이라고 결정한 바 있습니다. 대법원에서도 학생인권조례의 합법성을 인정했고 여러 차례 법원은 학생인권조례 폐지 제기는 이유 없다며 기각을 결정해 왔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 역시 학생 인권을 후퇴하게 하는 한국 사회에 심각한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주민 반환 제도 자체가 주민 다수가 법적 요건을 채웠다 하더라도 그 자체로 발의는 되더라도 통과는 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서울시 의회에서 위법한 것은 없는지 혹은 인류의 보편적 가치에 위배되지 않는지를 판단하라고 만든, 그렇게 보완되어 있습니다. 그들의 근거만으로, 그들의 발의만으로 통과시킨다면은 더 이상 서울시 의회는 필요 없다라는 서울 시민들의 해산론에 맞닥뜨릴 것입니다.
학교는 지식만을 쌓는 곳이 아닙니다. 오히려 민주사회의 성숙한 시민으로서 공동체의 구성원으로서 경험을 쌓는 것이 오히려 중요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학생들이 개개인의 인권을 가진 한 구성원으로서 경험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학생인권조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시기에 이런 학생인권조례를 폐지한다는 것은 인권의 가치를 역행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시의회는 서울학생인권조례 폐지안 상정 즉각 중단하라. 국민의힘 시의원이 절대 다수인 서울시의회가 유엔을 비롯한 국제사회, 국가인권위원회, 제-인권단체, 시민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폐지안 상정을 밀어붙일 모양이다. 학생인권조례가 학생들을 성적으로 문란하게 만들고 교사들을 업신여기게 한다고 호도하는 흑색선전을 일삼는 세력의 앞잡이가 된 셈이다.
11만 4천여 명이 조례 청구에 동참해 주민 발의로 일군 조례다. 그간 서울을 넘어 전국 학생들의 인권 신장을 위한 버팀목이고 보루였다.
행정소송이 진행 중이고 판결이 나지 않았는데 이번 서울시 의회에서 상정 통과되어 버리면 처분 행위를 바로잡을 기회를 잃게 된다. 몰상식과 반인권적 행위인 학생인권조례 폐지 시도를 당장 중단하라. 보수의 가치가 학생인권의 파괴인가? 총선을 앞두고 서울과 충남 등 학생인권조례 폐지에 목숨을 걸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보수 결집을 위한 노림수라면 착각이다. 서울 시민들과 국민들, 당사자인 학생들은 서울시의회가 벌이고 있는 후한무치하고 참담한 만행을 똑똑히 기억하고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